그럼 지금부터 아발론 하이브리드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한국의 자동차 전체 시장에서 중대형 세단 시장은 2015년 이후에 안정적인 시장 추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수입차의 non-luxury market에서의 중대형 시장은 어떤지 보면 2016년에 이어 2017년도에도 연 19,000대 수준 정도를 유지하고 있는 게 현재 아발론에 들어가는 시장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아발론 하이브리드는 미국 및 글로벌 시장에서 사랑받아온 아발론의 DNA를 이어받아서 국내의 중대형 세단 시장에 새로운 기준을 저희들이 제시하고 싶습니다. 아발론 하이브리드는 기억하시겠지만 지난 6월 부산 모터쇼에서 처음 공개되어서 많은 분들에게 호응을 받았습니다. 앞으로도 다양한 하이브리드 라인업을 제공하여 저희 Toyota를 사랑해주시는 분들의 관심에 저희들은 좀 더 보답해보고자 합니다. 앞서 chief engineer께서 자세히 상품 설명을 해주셨습니다만 상품 내용들을 간단히 한번 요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TNGA 플랫폼을 적용한 저희 5세대 아발론은 4세대에 비해서 body line 자체가 훨씬 더 날렵해졌고 그리고 저중심 설계를 통해서 훨씬 더 안정감 있는 스타일을 완성하였습니다. 더 크고 wide해진 전면부 그릴과 프리미엄 LED 헤드램프는 보는 손님들에게 더욱더 강렬하고 대담한 인상을 주어서 저희 아발론 하이브리드의 개발 컨셉이 Daring 아발론을 더욱더 잘 표현하고 있습니다. 또한 인간 중심의 철학이 반영된 인테리어에서는 대형 세단이 갖추어야 될 고급스러움, 개방감 있는 시야, 그리고 더욱 넓고 안락한 실내 공간을 제공해 드릴 것입니다. 2.5리터 Dynamic Force 엔진과 조화된 Toyota의 2세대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통해서 더 향상된 퍼포먼스와 함께 동급 최고 수준인 16.6km/l라는 복합 연비 또한 저희들이 실현하였습니다. 그리고 blind spot monitor, Toyota Safety Sense, 후측방 경고 시스템 RCTA, 그리고 추가적으로 10개의 에어백 또한 기본 장착하여 어떠한 상황에서도 고객들이 안심하고 차량을 운전할 수 있도록 준비하였습니다. 이처럼 새로워진 아발론 하이브리드는 품격 있는 운전의 즐거움과 안전, 스타일을 중심하는 고객분들한테 저희들은 좋은 대안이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러면 저희들이 준비한 화면을 통해서 아발론을 만나보시겠습니다.
Someone out there loves you.
변화로 완성된 하이브리드의 품격.
과감한 본능을 깨우다.
All new Avalon Hybrid. Toyota.
네, Daring 아발론이라는 컨셉으로 개발된 아발론 하이브리드의 커뮤니케이션 슬로건은 변화로 완성된 하이브리드의 품격, 과감한 본능을 깨우다로 정하였습니다. 이 슬로건은 하이브리드를 바탕으로 Toyota의 TNGA 플랫폼과 TSS가 적용되고 품격 있는 외관까지 갖춰 과감하게 변화된 모습을 저희들은 표현하고자 하였습니다. Toyota가 생각하는 아발론 하이브리드의 고객의 모습은 보다 자기 주도적인 삶을 추구하고 새로운 라이프스타일을 추구하며 젊은 감성과 세련된 스타일을 유지하기에 노력하는 young 40라고 생각합니다. 과감한 본능을 깨울 아발론 하이브리드는 저희 전국 딜러 전시장에서 프리미엄 디퓨저 브랜드인 클램프와 함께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또한 온라인에서는 아발론과 함께하는 세계 일주 프로그램 또한 바로 시작할 예정이고요. 11월 12일에는 L 스타일 어워즈를 통해서 아발론 하이브리드의 품격 있고 스타일리시한 모습을 더욱 어필할 계획입니다. 이후에도 코엑스 메가박스, 잠실 롯데 쇼핑몰 등에서 공간 디자이너 존 킴 씨의 디자인을 통해서 많은 분들이 더욱더 가까이서 직접 아발론 하이브리드를 보실 수 있도록 할 계획입니다. 전국 전시장에서는 시승회를 통해서 All New 아발론 하이브리드의 시승 체험뿐만 아니라 저희 Toyota가 자랑하는 고객 만족을 드릴 수 있는 다양한 이벤트 또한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 이외에도 Toyota 고객들의 라이프스타일을 고려한 골프, 여행, 쇼핑을 위한 여러 브랜드와의 co-marketing을 통해서 아발론 하이브리드의 인지도를 높여갈 생각입니다. 그럼 그 다음 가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full size 세단으로 하이브리드, TNGA 플랫폼, TSS 장착 위에 탁월한 연비, 친환경성, 스타일리시하면서도 품격을 갖춘 아발론 하이브리드는 저희들이 합리적인 가격을 통해 더 많은 고객들에게 Toyota 하이브리드를 즐길 수 있도록 준비하였습니다. 이의 가격은 화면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4,660만 원으로 책정하였습니다. 매력적인 가격 아니겠습니까? 좀 더 고급스러운 프리미엄 하이브리드 세단을 기대하시는 저희들의 고객에게 새로운 하이브리드 운전의 즐거움을 제공해드리는 것이 아발론 하이브리드의 목적입니다. 이러한 매력적인 가격과 세련된 품격을 겸비한 아발론 하이브리드는 저희들이 연간 1,000대 이상의 판매 목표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합리적이면서도 자기주도적인 삶을 추구하는 저희 아발론 하이브리드의 고객층과 국내에서 점점 늘어나고 있는 친환경차 시장의 확대를 통해서 저희들은 더 많은 Toyota 팬을 만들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Toyota는 지금까지 하이브리드를 통한 친환경차 보급에 오랫동안 힘을 쏟아왔고 보다 좋은 차 만들기라는 약속들을 지속적으로 실천해 나가고 있습니다. 아발론 하이브리드를 통해서 Toyota 하이브리드를 사랑해 주시는 고객께 품격 있는 친환경 driving의 즐거움을 선사할 수 있을 것이라고 믿습니다. 앞으로도 고객의 니즈에 맞는 차량과 고객의 만족에 이상의 기쁨을 주는 고객 care를 지속적으로 제공해서 한국 고객분들에게 사랑받는 Toyota가 될 수 있도록 저희 Toyota 자동차는 노력할 것입니다.